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여기서 언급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새 하늘과 새 땅인 천국의 수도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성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거룩한 도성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외부의 특징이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언급되어 있는데 그게 길어서 제가 다 일일이 언급하진 못하지만, 읽어드리진 못하지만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그 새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의 외부의 특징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크고 높은 성곽이 있는데 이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와 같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성의 크기는 네모가 반듯한 길이, 너비, 높이가 똑같은 크기입니다. 그리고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이것들은 각색 보석으로 꾸며졌는데 벽옥, 남보석, 옥수, 녹보석, 홍마노, 홍보석, 황옥, 녹옥, 담황옥, 비취옥, 청옥, 자수정으로 꾸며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열두 기초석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에는 열두 문, 동서남북에 각각 세 문씩이 있는데 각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 성의 내부의 특징인데 그 중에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그 안에는 성전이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더 이상 공간을 점령하는 이 세상에서의 성전 제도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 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그동안 성전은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의 가교 역할을 했던 죄를 해결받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 거룩함을 입게 되는 구별된 공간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 성 안에는 더 이상 그런 성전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자체가 곧 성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성 안에는 성전을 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성 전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지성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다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외부의 특징으로 돌아와서 여섯 번째 외부의 특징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예수님이 비치시기 때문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리고 일곱 번째는 밤이 없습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는 밤이 없어요. 그래서 성문이 닫히지 않고 항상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 하나님이 빛이 되셔서 저희에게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거룩한 성이고 새 예루살렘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곳은 누가 들어가는가? 이십사 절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십육 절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그러니까 세계 만국에 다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 복음을 붙잡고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요동하지 않고 믿음을 붙잡고 살았던 하나님의 자녀들, 빛에 속한 자들, 곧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 어저께 언급한 여덟 종류의 사람들과 거짓말하는 사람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진다라는 거죠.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십칠 절에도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그러니까 은근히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죄를 많이 짓기 때문이고 그리고 거짓말도 종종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강조하려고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천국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죄 사함 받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이다. 그게 포인트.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처럼 봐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이야. 예수님을 잘 믿으면 천국이라니, 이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감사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고 담대하게 천국을 향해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겁니다. 사람의 인생이 대단한 것 같고 그리고 길 것 같지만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명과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이렇게 정말로 피부로 와닿게 이렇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 자라나다 저녁에는 뱀바되어 마르나이다. 우리의 인생이 마치 풀이나 꽃처럼 활짝 펴서 잠깐은 보기에 좋았었는데 금방 시들거리듯 언젠가 우리의 심장의 고동도 그리고 혈액의 맥박도 조용한 숨소리도 멈춰질 날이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대단한 것 같지만 허물어질 때는 가차없이, 지금은 씩씩하게 활보하고 다니는 것 같아도 그 당당한 걸음이 멈춰지는 날이 온다라는 거야. 그건 나이에 상관없이 찾아옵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 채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심각한 병에 걸렸던, 몸이 노쇠했든 노년이 됐든 젊은 사람이든 죽음은 먼 미래의 시간이 아니다라는 것. 삼킬 자를 찾기 위해 으르렁거리는 맹수와 같이 혹은 그런 맹수를 잡으려는 사냥꾼과 같이 가장 가까운 곳에, 아니 우리 가운데 항상 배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안타깝게 죽음을 준비하고 있질 않아요. 의료보험, 자동차보험, 생명보험은 열심히 들어서 오래오래 안전하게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 생각만 하고 있지 정작 죽음 이후의 삶은 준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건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의 시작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고 그것도 잘 믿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끝이 아님을 알기 때문이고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믿기 때문이며 지옥이 아닌 천국에 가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 소망과 믿음을 굳건히 갖고 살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소망과 믿음은 흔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 위에 굳건히 섬으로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어떤 상황이 들어닥쳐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만 분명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소망할 수 있고 늘 감사할 수 있고 기쁨의 근원 되시는 주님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기에 절대 믿음 흔들려지지 않도록 굳건히 저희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 그 어떤 것도 능히 이길 수 있음을 선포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강하게 힘있게 살아가게 성령님이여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